부활이라는 책이요. 예, 네빌 고다드가 지었죠. 이 책 그 이백십사 페이지에 보면은요, 느낌에 대해서 나와요. 네빌 고다드가 이제 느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읽어드리겠습니다. 느낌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생각은 잠재의식에 각인됩니다. 어떤 생각도 그것이 하나의 느낌으로 자리 잡지 않는 한 잠재의식에 각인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번 각인된다면 그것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차별하지 않고 반드시 모습을 갖추고 세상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쓰여 있어요. 아주 핵심 중에 핵심인 그런 글이죠. 우리가 생각을 보통 하잖아요. 어떤 생각 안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살아있는 사람 치고. 근데 그 생각이 느낌으로 이제 바뀌게 된다는 거죠. 내가 이제 어떤 것을 소망한단 말이에요. 소망을 생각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생각으로만 머무르면 안 되고 그것이 이제 느낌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은 느낌으로 바뀌어야지 그 내가 원하는 그 생각, 소망이 잠재의식에 각인된다는 거죠. 생각 그 자체는 잠재의식에 각인돼, 각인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느낌으로 그것이 생각이 느낌으로 변했을 때 잠재의식에 각인된다는 거죠. 이렇게 써 있잖아요. 느낌으로 자리 잡지 않는 한 잠재의식에 각인될 수 없습니다. 중요한 말이죠. 그리고 이제 잠재의식에 각인되면 우주의 그 메커니즘에 의해서 이제 현실로 드러나는 거잖아요. 그 느, 느낌이 그 뭐 이제 안 좋은 느낌이든 좋은 느낌이든 하여간 잠재의식은 그 느낌대로 그냥 현재 현실 생활에 드러내는 거니까 드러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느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느낌을 조절해야 된다는 거죠. 느낌을 조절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나한테 지금 안 좋은 어떤 뭐 우울한 느낌이라든지 뭐 열등감이라든지 그런 느낌, 그 패배감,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럼 그것은 안 좋은 거니까 그것이 잠재의식에 이제 각인될 수 있잖아요. 느낌이니까. 그걸 빨리 바꿔야 된다는 거죠. 좋은 느낌으로. 그래야지 예, 현실에서 이제 긍정적인 결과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죠. 이것을 이제 네빌 고다드는 훈련을 하라는 거죠. 이것을 훈련을 하면 느낌도 이제 조절할 수 있고, 느낌을 조절할 수 있으면 현실 생활을 내가 개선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느낌이 현실을 만들어내는 거니까. 생각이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고 그 느낌. 그래서 에스더 그 아브라함 그 메시지를 받은 그 에스더라는 분이 있잖아요. 유명하신 분, 마음 법칙이. 그분도 그러잖아요. 항상 그래서 좋은 느낌을 가져라. 좋은 느낌. 항상 그것이 핵심 중에 핵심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